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야운 스님께서 후배 공부하는 모든 성속을 막론하고 수행자에게 기감이 될 수 있는 신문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세 번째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는 구무다은하고 신불경동이어다. 예, 세 번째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예, 구무다은하고, 예, 구가 나왔으니까, 예, 우리가 조석으로 늘 기도할 때 천수경 중에 십악참회가 나옵니다. 십악참회 중에서 입으로 네 가지의 죄업을 짓지 말라 했습니다. 그래서 구사, 그 다음 몸으로는 세 가지를 그런 행위를 하지 말고, 뜻으로는 탐진치를 하지 말라. 좀 삼가해야 된다. 더욱더. 그래서 십악참회 중에서 구무다은하고 입으로는 많은 말을 없이 하고, 예, 옛날 우리 속담에 말이 많으면은 쓸 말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입으로 많은 말을 하다 보면은 네 가지 업을 짓게 됩니다. 그 네 가지 업 중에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 다음 기어, 남을 속이는 겁니다. 비단같이 꾸며서 아주 적절하게 표현을 하는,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어랍니다. 그 다음 양설입니다. 우리가 세 명 친구하기는 힘들다고 합니다. 두 명과 친하다가 세 명이 되면은 한 명에게 이간질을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 교우 관계가 원만하게 되기가 아주 힘듭니다. 그래서 그 양설이라 합니다. 두 말을 듣고 잘 이렇게 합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합하지 못하고 이간질을 하는 것은 바로 양설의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악구입니다. 악구. 악한 말로 다른 이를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악구라 합니다. 악구. 그래서 입으로는 많은 말을 없이 하고 아주 적절한 필요한 말만 써야 된다. 그 다음 몸으로는 신불경동이어다. 몸으로는 가벼이 움직이지 말지어다. 에, 몸으로는 죄를 세 가지를 짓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살생을 합니다. 살생. 투도, 도둑질을 하는 것도 몸이 가야 도둑질을 할 수 있죠. 그 다음 사음, 예, 요즘 굉장히 세간이 문란합니다. 예, 사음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운 스님이 약 어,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칠백 년 전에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들이 뭐 부처님은 물론 이거니와 예, 야운 스님 말씀도 낱낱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몸으로는 가벼이 함부로 행동을 하지 말지어다. 예, 제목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 신불경동적 식난성정이요 구무다은적 우 전후성해니. 예. 예, 구체적으로 몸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몸으로는 가벼이 움직이지 아니한적, 몸을 이렇게 잘 생각해서 몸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자기 감정적으로 생각나는 대로 어, 행동을 하다 보면은 결국 좋지 못한 어떤 일들이 나에게 돌아오지요. 몸은 가벼이 움직이지 아니한 저 몸을 식, 어지러움을 쉬고, 어지러움이라는 것은 생각이 많고 번뇌가 많은 그런 어, 행위를 우리가 그렇게 하죠. 어지러움을 쉬고 정을 이룸이요. 예, 정이라는 것은 선정을 말하죠. 선정. 예, 마음이 너무 붕붕 뜨고 이렇게 되면은 고요히 뭔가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굉장히 템플스테이에서도 에, 선호도가 있는 것이 명상이나 위파사나 참선 이런 것을 굉장히 선호도가 높죠. 그래서 항상 에, 너무 황토의 물, 에, 예를 들어서 어, 장마철에 물이 굉장히 탁하게 나옵니다. 막 사방에서 모여드는 그 탁한 물에서는 어떤 그 밑에 있는 정체를 잘 알 수가 없듯이 내 마음이 너무 분산스럽고 번뇌가 많으면은 조용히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을 이루며 선정을 이룬다는 것이죠. 아주 시끄럽고 번뇌 망상을 이렇게 시, 심으로 인해서 고요함, 선정을 이루미요. 어, 입으로는 구무다은적 전후 성해니, 입으로는 많은 말을 없이 한적, 예, 말이 많으면 쓸말이 없다고 했죠.
어리석음을 굴러 어리석음을 이렇게 없애서 이 소리지 뭐 구를 전자입니다만은 없앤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어리석음을 없애니 지혜가 이루어진다. 예, 어리석음이 많기 때문에 이 사바세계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에, 우리가 나쁜 짓 하면은 아무도 안 봤어요. 아무도 안 봤기 때문에 결국 나는 잡히지 않을 거다라고 하면서 사람에게 살인을 하고 또는 훔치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 우리 속담에 꼬리가 길면은 밟힌다는 이런 속담들이 낱낱이 다 맞는 것 같아요. 생활에서 보면은. 어리석음을 없애 어리석음을 굴러서 지혜를 이루미니 어리석음이 없어야 지혜가 생장한다. 또 다시 말하면 이루어지미니 실상은 이연이요 진리는 비동이니라. 예, 실상. 참다운 모양은 참다운 모양은 말을 여있음이요. 뭐 진실이나 실상이나 예, 어떤 애간적으로 표현할 때 상자라고 보통 하지만은 정말 실다운 그 모양은 굳이 말을 안 해도 다 알 수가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상은 이연이요 말을 여있으며 진리는 비동이니라. 진리는 비동이니라에 우리가 늘상 기도 중에 반야심경을 하고 있습니다. 반야심경 하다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죠. 진실불허라는 말이 나옵니다. 진실불허. 참답고 정말 실다운 것은 허망되지 않음이라. 아침 저녁으로 우리들이 많은 경문을 읽을 때, 반야심경 읽을 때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진실불허라나. 그 말이나 진리는 비동이니라는 말하고 같습니다. 진리는 움직이지 아니함이니라. 맞습니다. 우리가 어떤 칠보 중에 금을 한 비유로 하자면은 금은 어떤 모양이든지 어떤 모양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나오지만은 원래 금의 본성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까락질을 한다든지 또는 팔찌를 한다든지 목걸이를 한다든지 금으로서 만들지만 본체의 금은 결국 변하지 않는 것과 같이 부처님이 팔만 사천 모든 중생을 대해서 많은 설법을 하셨지만 방편설로 많이 하셨지만 부처님의 본연의 그 말씀은 우리 각자의 심성을 깨달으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중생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진리는 움직이지 아니함이니라.
구시 하문이니, 구시 이번 이는 재항의 근본의 문이 됨이니 맞습니다. 아, 내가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해놓고 에, 말로써 그냥 다 그렇게 없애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일 하고 잘해놓고 자기 말로서 다 해서 결국 다 없애도록 한다는 에, 그런 이야기들 우리가 이 많이 해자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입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마치 뭐와 같이 입을 단속해야 되느냐면은 병을, 병에 어떤 물질을 넣고 뚜껑을 이렇게 뚜껑을 닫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그 뚜껑을 굉장히 잘 닫지 않으면은 내용물이 상하듯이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세 번 정도는 이 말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보통 자기 하고 싶은 말대로 그냥 다 하고 있잖아요. 저부터. 그래서 굉장히 입을 조심, 입단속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이번 이 재앙의 문이니 필가 엄수하고 필가 반드시 필가 더욱 더 이 소리가 되겠죠. 엄수라는 것은 아주 엄히 지킴을 더하고 더할 가짜가 되겠습니다. 에, 반드시 엄수함을 더하고 엄히 지킴을 더하고 신내 재본이니 몸은 이에 우리의 사대로 이루어진 이 몸은 이에 재앙의 근본이 됨이니 정말 우리가 이 몸으로 인해서 봉사활동을 잘하면 멋진 몸이 되고 이 몸을 어떤 사람에게 때린다든지 또는 행위를 잘못하면은 이 몸은 큰 어떤 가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몸은 이에 재앙의 근본이 됨이니 불응경동이니라. 불응. 여기서 불은 말막자의 뜻입니다. 응당히 응당히 너희들이 가벼이 움직이지 말지니라. 예, 우리 야운 스님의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되지만은 더욱더 비유를 들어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조류에 대해서 말씀하신 데 보면 이렇게 돼서요. 삭비지조는 여기에서 우리가 센다 할 때는 이 음을 숫자라고 셀 숫자 수로 읽지만 자주라는 말을 할 때는 삭이라고 읽습니다. 두 가지 음이 나는 또 내지 뭐 세 가지 음도 많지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수라고 읽지 않습니다. 자주 삭을 해서 자주, 자주 나르는 새는 자주 나르는 새는 문득 갑자기 이 소리죠. 갑자기 그물에 걸리는 재앙에 있음이요. 예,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너무 이렇게 새가 딱 잘 봐서 나무에 적절하게 잘 앉아야 되는데 잘 못 앉았다 보면은 우리가 포수에게 맞아서 자기 몸을 잃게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많이 까불다 보면은 높은 산에서 물이 나온다 이런 말이 있어요. 아이는 순수하기 때문에 많이 까불다 보면은 다치기도 하고 또 같은 끼리 싸우기도 해서 결국 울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거기에 적절한 표현이 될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렇게 수행자 또는 일반 재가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잘 이렇게 몸을 추스려서 잘 이렇게 갈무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자주 나르는 새는, 나르는 새는 문득 그물에 걸리는 재앙에 있으며, 그물에 들어가면은 에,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포수가 잡아서 잡아 먹기도 하고 또 팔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합니다. 그래서 그 조류는 날아다녀야 되는데 그물에 잡혔다 하면은 나올 수가 없듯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의 상대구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경보지수는, 경보지수는 가벼이 걷는 짐승은, 예, 요즘 멧돼지가 많이 나옵니다. 농부들이 정말 농사 잘 지났는데 멧돼지가 나와가지고 그 농부의 지은 그 수그름도 없이 다 파헤쳐서 못 먹도록 하고 자기들이 그렇게 떼를 지어서 다닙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음, 그 어떤 짐승들이 잡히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가벼이 걷는 짐승은 비무상전지하니라. 비무상전이라는 것은 화살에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죽는 것을 말하죠. 화살에 상하는 재앙이 없지 아니함이니라. 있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자주 또는 가벼이 움직이는 또는 걷는 짐승들은 화살에 상하는 재앙이 없지 않으니라. 결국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몸을 잘 단속을 해야 되고 입조심도 해야 되고 어, 특히 우리가 어떤 사회의 구성을 하기 위해서는 특히 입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중에 있을 때는 말 한마디로 인해서 모든 대중들이 그 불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항상 대중생활에서는 말 조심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입 조심을 해야 되고, 또 몸 조심도 잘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자기 감정 일어나는 대로 하다 보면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된다? 아, 안 좋은 그런 가보를 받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야운 스님의 그 세 번째 이야기가 정말로 우리 살아나가는데 아주 기본적인 우리 중생들의 어떤 삶을 그대로 파헤쳐 놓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합시다.